드디어 프라하에 도착했어요. 우와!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택시를 잡아서 탔는데 기아차를 타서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택시 타고 이동하면서 프라하 도착한 걸 트램 보면서 실감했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밤이라도 예쁜 프라하예요. 트램이 양쪽으로 가는 모습을 담게 되었어요. 저는 이 장면이 너무 예뻐가지고 찍을 수가 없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짜잔! 호텔에 도착했어요. 드디어 옷을 갈아입고 쉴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호텔 앞에 미니버거집으로 밥 먹으러 왔어요. 수수료를 내야 되는데 잔돈이 없어서 언니가 이제 마켓으로 갔다 왔어요. 그 다음에 미니버거예요. 맛있겠죠? 호텔 트리에서 인증샷 이렇게 찍고요. 이제 아침 먹으러 가볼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침 풍경도? 자, 조식을 간단하게 먹고 이제 오늘은 체스키 크롬로프로 갑니다. 창밖에 부-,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찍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체스키 크룸로프로 넘어와서 일 박을 할 예정이에요. 저희가 아침에 출발을 해가지고 해 뜨는 프라하의 아침 모습도 담을 수가 있었어요. 너무 예뻐요. 가는 길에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이드님도 오늘 날씨 진짜 좋다고 하셨어요. 체스키 가기 전에 무슨 성에 들려서 살짝 구경하러 왔어요. 이 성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흐렸다가 날씨가 밝았다가 하는 변화무쌍한 체코 날씨였습니다. 허허허. 언니랑도 사이좋게 한번 사진 이렇게 찍고요. 어색하네요. 저도 이제 조금 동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머리가 조금 산발이군요. 성 안에도 너무 예쁘고 저 하늘 보세요. 하늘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아직도 제 얼굴을 보면서 작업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 않네요. <laughs>
우린 어디예요? 하늘 미쳤고요. 진짜 대박이다. 어때? 개 좋아. 너구리. 特别好.
드디어 체스키 크룸로프에 도착했어요. 이제 체스키 성으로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는 도중에 성을 지키는 불곰인가? 근데 그 불곰이 있어서 구경을 했는데 실제로는 처음 본 것 같아서 좀 놀랬어요. 짜잔! 이거 보려고 체코 온 거예요. 날씨가 너무 좋은 날에는 이렇게 지붕 색이 어둡게 보인다고 하네요. 그래도 너무 예뻐서 또 셀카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쁘죠? 사진을 무작위로 찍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죠?
사진을 정말 많이 찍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예쁘다 예쁘다 이러면서 계속 셔터를 누를 수밖에 없었어요. 전망 타임입니다. 저의 셀카 어때요? 진짜 너무 예쁘죠? 만약에 가시면 좀 밝은 옷을 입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핑크색 바지를 입고 갔더니 다 너무 잘 입고 왔다고 칭찬해줬어요. 체스키 성에서 내려왔는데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view가 진짜 마린못. 여러분, 여기는 동화 속이에요. 오전 투어를 마치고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곳으로 점심 먹으러 왔어요. 폭립이랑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모듬 세트를 시켰는데 너무 맛있었고요. 흑맥주도 너무 맛있었답니다. 자, 체스키 모두들 감상하세요. 너무 예쁘죠?